잠만 잘 자도 달라지는 우리 몸의 놀라운 변화. 혹시 오늘도 잠이 부족하셨나요? 그렇다면 당신의 몸은 지금 회복할 틈도 없이 고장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스스로를 정비하고 고치는 시간을 가집니다. 낮 동안 지친 뇌는 잠들어야만 제대로 된 휴식을 얻고 피부, 근육, 면역 세포까지 모두 이 시간에 회복을 시작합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아무리 운동을 해도 회복이 안 되니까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면역력이 약해지고 감정도 쉽게 흔들립니다. 심지어 살도 빠지지 않고 배고픔을 조절하는 호르몬도 망가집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나는 불면증은 아니니까 괜찮아라고 말하죠. 하지만 수면의 질이 낮아도 똑같이 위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잘 자는 습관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것. 수면은 일정한 리듬이 있어야 뇌가 편안함을 느낍니다. 주말에 늦잠을 자도 몸이 더 피곤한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둘째, 잠들기 1시간 전엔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것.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시키고 수면 호르몬을 막기 때문에 잘 자고 싶다면 불을 끄는 것보다 먼저 화면을 끄는 게 중요합니다. 셋째, 따뜻한 물로 손과 발을 데우는 것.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면 우리 몸은 잘 시간이다라고 느낍니다. 전기장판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넷째, 잠들기 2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치는 것. 과식한 채로 자면 위는 일하고 뇌는 쉬지 못합니다. 소화가 끝나야 깊은 수면도 가능합니다. 이 네 가지만 실천해도 내일 아침 몸이 확실히 다릅니다. 피로감이 줄고 집중력이 오르고 감정도 훨씬 차분해지죠. 잠은 시간 낭비가 아니라 최고의 자기회복법입니다. 이제는 나를 더 아끼기 위해서라도 수면을 지켜야 합니다. 오늘 밤 나를 회복시키는 진짜 잠을 자보세요. 당신의 건강은 그 순간부터 달라질 수 있습니다.